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수업 중에 김일성 장군님 발언을 한 교사 때문에 세종시 교육청이 발칵 난리가 났으며 학생들이 해냈다. 결국 그 교사 제대로 뒤집어졌으며 당분간 교사 못한다. 이번 소식의 핵심은 과연 무엇일까요? 전교조로 추정이 되는 교사가 수업 중에 학생들에게 김일성 장군님, 보천보 전투, 이승만은 나쁜 사람, 반미 이런 이 발언을 한 이후에 우리 학생들이 가만 있을 턱시 있겠습니까? 사실상 대한민국의 교육에 전교조는 암덩어리나 다름이 없지요. 그동안 전교조가 세뇌를 시키기 위해 얼마나 친북적인 교육, 반미적인 교육을 해왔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대한민국의 이 학생들, 우리의 미래는 매우 발달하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학교 수업에서 배울 수 없는 것들을 각 커뮤니티에서 역사를 배우지 않습니까? 우리 이 학생들이. 이번에도 이 우리 중학교 학생들이 작심을 하고 전교조로 추정되는 그 교사 아예 매장을 시켜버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북한 김일성 장군님 중등교사 발언 발칵. 세종시 교육청 이달 말까지 계약 해지 통보할 것. 세종시의 한 중학교 기간제 교사가 수업 중 북한 김일성을 장군님이라 칭하는 등 정치 편향적 발언을 했다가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다. 칠 일 세종시 교육청은 김일성 장군님 발언으로 물의를 빚은 세종시 교육청 학교교육지원센터 소속 중학교 기간제 교사 A씨 사십 대 A씨를 계약 해지하기로 했다라고 밝혔다. A씨는 지난 삼월 자신이 근무 중인 중학교 과학 수업 중에 일제강점기에, 일제강점기에 당시 독립군이 승리한 전투는 봉오리, 청산리 전투 외에도 하나가 더 있다며 그 전투가 바로 그 전투가 교과서에 안 나오는 이유는 이를 주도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김일성 장군님이기 때문이다 라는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A씨가 언급한 전투는 천구백삼십칠 년 보천보 전투로 추정된다. 북한이 김일성의 대표적인 항일투쟁 업적으로 선전하는 사건이다. 사실상 중학교 교사가 학생들에게 김일성 장군님, 그 유명한 김일성 장군님 보천보 전투, 이거는 사실상 북한에서만 교육하는 교재 내용인데 중학교 교사가 학생들에게 한 것이다.
또한 그 교사는 미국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인정해 주지 않은 이유는 우리나라를 미국의 식민지로 만들고 싶었기 때문이라며 권력 욕심이 많았던 이승만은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미국의 말에 혹해 서울로 귀국했다는 등 사실로 확인되지 않은 정치 편향적인 발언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소식에 이 세종시 교육청이 발칵 뒤집어진 것은 이 교사의 발언이 있고 나서 이 교사에 대한 여러 가지 발언이 캡처를 하고 녹음이 된 파일을 세종시 교육청으로 학생들이 계속 신고를 하면서 이 문제가 확산됐다. A씨는 세종시 교육청 소속의 정교사가 아닌 수업이 어려운 교사를 대신해 약 일주일간 학교 교육지원센터에 파견 나간 대체교사로 알려졌다. 학교 교육지원센터는 학교 요청이 있을 경우 단기간으로 기간제 교사를 지원해 주는 곳이다. 교, 학교 교육지원센터는 오월 교육청으로부터 감사 결과를 통보받고 A씨와 계약 해지 절차를 밟아온 것으로 알려졌다. 세종시 교육청 관계자는 계약직 공무원에 대해선 징계를 할 권한이 없기 때문에 당사자에게 부정적인, 이 부정적인 발언을 지적해 결과를 알렸다며 해당 기간제 교사의 계약 기간이 내년 이월 말까지인데 이달 말까지 계약을 해지를 했다라며 사실상 이 교사는 앞으로 세종교육청 산하에서 교사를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 이 말했다. A씨는 신고 내용과 감사 결과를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A 교사의 이 발언이 확다, 확산된 것은 당시에 그 유명한 김일성 장군님 보천보 전투 북한 혁명 교과서에 나오는 발언을 한 이후 학생들이 집단적으로 세종시 교육청에 계속 항의를 했으며 세종시 교육청이 계속 차일피일 미루자 학생들은 이 문제를 에스엔에스로 확대시켰다라고 관계자들은 말하고 있다. 중학교 학생들이 학생들에게 북한을 찬양하는 듯한 김일성 장군님 발언을 한 것을 중학교 학생들은 캡처와 또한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에스엔에스에 확대시켰으며 이에 결국은 세종시 교육청도 감사를 벌였고 A 교사에 대한 징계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전하고 있다.
또한 이 교사가 앞으로 교사를 못할 수 있는 그 이유는 학생들의 여러 차례 신고에도 세종시 교육청이 말을 듣지 않자 학생들은 작심을 하고 그 교사의 얼굴과 또한 이름, 전화번호, 그 당시에 했던 이 당시에 했던 유명한 김일성 장군님 보천보 전투, 이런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에스엔에스에 확대시켰으며 이 교사의 신상을 어떻게 보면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에스엔에스에 확산시켰다고 관계자들은 강조하고 있다. 결국 A 교사는 본인의 생각과 또 김일성 장군님 발언, 이승만 전 대통령 발언, 반미와 관련된 발언을 했다가 한마디로 학생들에 의해 일파만파 신상이 털렸으며 향후에 세종시 교육청은, 향후 학생들은 계속해서 김일성 장군님 발언을 한 그 선생에 대해 세종시 교육청 홈페이지에 왜 징계를 늦게 했느냐며 학생들의 이 성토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결국 A 교사는 잘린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지요. 어느 학교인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그러니 우리 중학교 학생들이 얼마나 똑똑하다는 이야기입니까? 전교조 아무리 세뇌를 시키려고 해도 우리 대한민국 중학교 또 고등학교 학생들이 어디에서 역사를 배우고 있습니까? 일베 저장소 같은 데서 역사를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전교조가 아무리 세뇌를 시키려고 해도 우리 학생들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